오늘은 제 생일이고요. 오늘 이제 세희랑 효은이랑 롯데월드를 왔습니다. 네, 매직패스를 사려고 했는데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매직패스 못 사고 그냥 저녁을 더 맛있는 걸 먹기로 했습니다.
이거 찍어줘. 스윙 제.
아,
귀여워서 찍어야 됩니다.
네. <laughs> 와, 사람이. 매직패스 성공했어요. 와. 아, 뭐 탈지 정할까? 짠. 뭐야? <laughs>
이거? 이게 뭐야?
아이고. 다시 해야 돼. 이제 눌렀어.
근데 일로 가야 될 것 같아. 아, 범퍼카? 범퍼카.
야, 빨개진 거. 응? 우와. 힐링 제대로네. 아. 와. 뭔가 큐티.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왔어요.
생일자가 사줍니다.
히히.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네.
잘 먹을게요.
고마워요.
피자 언제 나오나?
우왕. 매직 패스로 들어온 아틀란티스. <laughs> 매직 패스 꼭 사세요. 아, 오늘 날씨가 진짜 좋네. 짜잔.
모두 보관함 안에 보관해 주세요. 확인 중에 있습니다.
은솔입니다. 정말 간도 크지요?
모든 손님 탑승 완료. 머리 위에 있는 안전바 내리는 시간 지금입니다. 안전바 내리고 무릎 사이에 보조 벨트까지 착용해주세요.
솔아 잘 가.
네, 무릎 사이에 보조 벨트까지 딱.
사람 없나?
그니까. 심장마비 안
무조건 걸릴 것 같은데. 다음 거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포토존.
시작합니다. 1번 완료, 2번 완료, 3번 완료, 4번 완료. 아침은 스페인의 작산 2번.
생명수.
위아래로 체형에 따라 조금씩 흔들릴 수 있고요. 정상입니다. 흔들리지 않아요. 하거나
확인 주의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어서 새로운 탑승 시작할게요. 심하게는 3m 아래로 떨어지는 구간 두 번 있습니다.
끝, 끝. 너무 아쉽지만 가야죠.
야, 지금 꺼지지 않는데 집 여기 찍으면 어떡해. 우와!
우와, 케이크 받았다, 양. 뭔데?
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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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비 뽀비 뽀.
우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솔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오늘은 세븐틴 팝업을 갈 겁니다. 그 아티스트메이드 팝업을 갈 거고 지금 7시 50분인데 빨리 가가지고 원우 키보드 사야 돼서. 근데 이것도 일찍 나가는 게 아니어가지고 대기번호를 몇 번 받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갑니다. 올공 가서 여기서 올공 가서 올공에서 9호선 타야 됩니다.
양념치킨 고민 고민하지 않지, 우유부단하지 않지. 수도가지에서 모인 놈들이 또 세상 흔드는 중임. 우리의 재능을 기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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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멀리서도 보이는 안내판. 아, 귀여워. 나 일단 키보드.
뭐했대 유머.
예약을 해뒀다. 재밌어.
세희 만나서 밥 먹으러 왔어요. 장인 닭갈비. 12층짜리 다이소 왔습니다. 에라이? 세희 꼬셔서 들어온 유콜.
나가자.
<laughs> 뭐라고? 나가자고. 잘 안 들려. 집에 갈 겁니다. 응. 저녁은 이거 뭐야? 전골.
네, 안녕하세요.
히히.
매형이랑 누나 방.